세 번째 단 이자는 이거보다 조금만 더 들어줘. 조금 살짝, 너무 들면 살짝만. 그래서 이분은 좀 아까보다는 좀 살짝. 안녕하십니까, 권홍입니다. 오늘 또 오늘 커트 칠 때는 어, 젊은 아가씨들이 어, 좀 천박한 거, 뭐 고준희가 숏커트 말고 고준희가 뭐 단발도 있고 고준희의 숏커트 있는데 커트와 단발 그 중간 정도의 커트를 한번 커트 해 보겠습니다. 권홍의 어떠한 테크닉, 감성 여러분들이 어, 폭넓게 보, 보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알람 같은 거 설정해서 계속 기술을 업그레이드, 감성, 저의 감성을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많은 어, 강사들도 커트의 기술 베이직은 가르칠 수 있지만은 저의 감성은 또 나만에 있으니까, 권홍의 감성은 또 독특하지 않습니까? 누가 따라가서 따라할 수 없는 그 독특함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굉장히 쉽고 아름다움을 여러분들이 보지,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이제 이제 머릿결을 좀 좋게 해줘야 되겠다. 나는 손님들한테 아, 머릿결을 좋게 해줄 거야 라는 게 좀 어, 내 머릿속에 디엔에이가 좀 있어요. 이 머릿결에 대한 사랑이 날까요? 그래서 손님들이 좀 더 어, 머리만 이쁜 것이 아니라 머릿결까지 어, 좋아하실 수 있도록, 특히 처음 오신 분들한테. 그래서 권홍에서 어, 어, 에차 차임 있어요. 이 에차 차임, 이 단백질을 모발에다가 발라줍니다. 어, 단백질을 지금 뭐요? 계속 클리닝 하고 있는 거예요. 테크닉. A자 브로킹 나눴고, 어, 생각보다는 좀 브로킹을 어, 좀 높이 나눴습니다. 이 부분을 이제 커트 느낌 줄 거예요. 이, 이 느낌은 커트 느낌. 뭐요? 볼륨. 근데 이런 거 배우다가 커트 이쁜데 잘 안 자르지면 조금 와야 돼요. 여러분 있잖아요. 그 이게 내가 쉽게 설명은 굉장히 머리는 쉬울 거예요. 보면은 유튜브는. 근데 이 배, 안 배우면은 이 선이 말을 안 들어요. 이 선이. 이 선이. 그래서 안 되신 분들은, 어, 되신 분들은 그냥 배워서 자기 거로 만드시고, 안 되신 분들은 또 와서 배우시기 바랍니다. 자, 자르겠습니다. 사선을 떠서 이 사선. 약간 이, 이, 이 블로킹 있죠? 이 블로킹. 이 사선보다는 살짝 잡아서 살짝 길게. 살짝, 살짝만. 살짝만, 살짝만 잡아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렇죠? 두 번째 단 사선. 아까 그 첫 단으로보다는 살짝 들어, 살짝만. 살짝만 들어주고 자릅니다. 이렇게. 살짝.
그렇죠? 살짝. 그럼 세 번째, 세 번째 달 이자는 이거보다 조금만 더 들어줘. 조금 살짝, 너무 들면 살짝만. 그래서 이번은 좀 아까보다는 좀 살짝. 찍고 들어서 또 살짝. 그렇죠? 떠서 계속 한쪽 또 들어서 살짝. 그렇죠? 그러면 이 한쪽은 다, 이 한쪽 다 잘랐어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이, 이 길이보다는 이 길이 좀 많이 길어졌을 거예요. 이 길이. 그래서 뭐가 생겼어요? 이제 볼륨 생겼겠죠? 자, 반대편 볼까요? 반대편 마찬가지로 사선. 사선인데, 어, 이 브로킹, 이보다 살짝 길게, 이보다 살짝 길게, 살짝 길게 자릅니다. 한번 여러분들을, 어, 유튜브 보신 분들은 가발, 어, 사서 한번 잘라보시기 바랍니다. 가발도 역시 권홍 쇼핑몰에서 살 수 있습니다. 좀 저렴하게 좋은 것을. 항상 권홍에서 오면은 다 권홍에서 하는 게 다 권홍에서 소, 어, 헤어몰에서 다 살 수 있으니까 꼭, 어, 유튜브에다 좀, 어, 유튜브에다가 좀 권홍 헤어몰 좀 올려놓으세요. 어, 권홍몰. 그래서 설, 미용사들이 좀 제품을 살 수 있도록 권홍몰에서는 살 수 있다고 유튜브에 좀 놔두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계속 잡아서 이 사선으로 자르는 방법 배우면은, 어, 쇼커트 남자 댄디머리 자르기 쉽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잡아서 이렇게. 그래서 이쪽도 이렇게 데리고 옵니다. 그래서 checking 같은 거 숙여서 checking. 딱 맞는가? 그러면 이, 이게 어, 어떤 식으로 했다면 딱 듣다 보면은 약간 둥글게 됐을 거예요. 약간. 그래서 굉장히 여기가 뒤통수가 굉장히 이쁘게 나올 거예요. 굉장히 이쁘게. 커트를 이제 우리가 이렇게 치는 방법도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사선으로.
커트를 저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치는 방법도 있는데 비슷하죠? 이렇게 사선을 잡으면 약간 언더베이스 개념으로 나올 겁니다. 언더베이스가 개념으로 약간 자, 그러지만 언더베이스 개념 나오는데 약간 사선 치면은 좀 더 느낌이 좀 틀려요. 약간 약간의 어, 어떤 프로의 색이 올라오면 일 밀리미터. 그러면 이제 이 부분, 이 부분을 좀 들어줄게요. 마무리는 좀 들어서 좀 살짝 끝에를 잘라줄게요. 들어서 끝에 머리만 살짝 잘라줘서 좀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 높이 끝에만 잘라서 좀 부드럽게, 이 부드럽게 이렇게 만들어 놓을 거예요. 이렇게 부드럽게. 이쪽도 높이 들어서 끝머리만 살짝 들어서 끝머리만 살짝 들어서 어, 끝머리 살짝 들어서 좀 이렇게 부드럽게. 그럼 굉장히 뒤통수가 백이 굉장히 어, 이것은 질감 처리는요 그때그때 머릿결에 따라서 이제 만들어 주는 거고, 이 라인 만들어서 그래서 이 백을 이렇게 만들어 이 느낌 보면은 이 백이 이제 많이 사니까 굉장히 상큼하죠. 짧고 굉장히 상큼하다 이렇게 받아질 거예요. 그렇죠? 이쁘죠? 라인이 굉장히 퍼스파도 어, 굉장히 세련된 아가씨의 커트. 그 다음 음, 사이드 부분 치겠습니다. 어, 사이드 부분은 어, 사이드는 이렇게 해서 우리가 투블록처럼 투블록 생각하는 투블록처럼 이 부분을 이렇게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 이 부분 이렇게 올려주시고 반대편, 반대편도 동일하게 어, 블로킹을 나눠 놓으시기 바랍니다. 투블록처럼 굉장히 상큼하게, 굉장히 상큼한 커트. 시원시원한 여름에 아, 아가씨들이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시원시원한 커트. 어, 사이드 자를 때는 이 뒷 길이를 너무 신경 쓰지 말아요. 옆에는 이 뒷 길이를 연결시키려고 하지 말고 옆에는 옆에대로 치는 아무 신, 옆 뒤에 신경 쓰지 말고. 어, 내가 이 흔들면 안 되는 흔들어 버렸어. 무슨 말이죠? 임의대로 내가 임의대로 내가 이 옆에, 옆에 길이를 설정해 주는 겁니다. 딱 들어서 임의대로 높이 높이 들어줘 이렇게 높이 들어서 높이 들어서 높이 들어서 그 높이 들어 이제 자른다는 뜻은 어, 굉장히 뭐요? 가볍게 층이 많이 나면서 가볍게 떨어지겠죠. 가볍게 이렇게 높이 들어서 이렇게 저 높이 들어 자릅니다. 이렇게 높이. 이쪽도 코너 있는 부분도 이쪽도 높이 높이 들어서 높이 들어서 잘라줍니다.
높이 들어서. 그렇죠? 이렇게 높이. 더 빗질은 이제 빗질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렇죠? 이거는 머리가 뜨는 머리라 뜨네요. 그쪽에 떠도 관계없어요. 위에 덮어보니까 덮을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잡아서 넘길 때 굉장히 이제 굉장히 뭐요? 자연스럽게 넘겨주겠죠. 그것을 슬라이스로 살짝 다시 한번 느낌을 만들어줍니다. 느낌을 충실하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좀 깔끔하게, 시원시원하게, 좀 상큼하게, 상큼하게 질감 처리돼서 어, 백 부분과 연결시켜줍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자연스럽게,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이쁘죠? 굉장히 치우면서 상큼하게, 그렇죠? 깔끔하죠? 고준희가 항상 이 부분을 가볍게 해서 상큼하게 하는 거죠. 이게 무겁게 치지 않고 가볍게 쳐서. 반대편도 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블로킹 나눠서, 어, 블로킹 나눠서 높이, 이렇게 높이. 다시 이쪽 블로킹 나, 다시 나눌게요. 블로킹 이렇게 나눕니다. two block blocking처럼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그렇죠? 이 부분도 이 미터로 높이 쳤습니다. 이 미터로 높이, 높이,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높이. 굉장히 이제 상큼한 아가씨 머리죠. 상큼한, 좀 세련된 아가씨들이 이 정도 돼야지 우리 강남의 우리 동네 가로수길 동네를 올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높이. 그러면은 이 거의 뒤하고 거의 잘해놔 보면 이 뒤하고 거의 연결돼요. 비슷해요. 이렇게. 아까 이 뒤에 자르잖아요. 자랐잖아요. 이 부분하고 거의 어, 연결돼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그러면은 또 빗질 곱게 하다 보면은 이렇게 심플하게 떨어지죠. 물론 이것도, 이것을 살려도 관계없어요. 이거 이것을 안 잘라도 돼. 이게 옆에 이거 이렇게 긴 거. 근데 그것은 자유예요. 잡아서 또 이거 잡아서 살짝 슬라이스로 가볍게 푹 자르지 말고 슬라이스로 이렇게 쑥 해서 잘라내는 게 이렇게 상큼하게 싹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그렇죠? 슬라이드. 그렇죠? 그러면 굉장히, 어, 굉장히 보면 아시겠지만 상큼하죠? 굉장히 상큼하다 느낌. 벌써 아, 고준희 어떤 상큼함이 나, 탁 묻혀 나오잖아요. 아, 상큼. 고준희 하면 이제 상큼하잖아요. 이렇게 샤신하고 이렇게 그런 상큼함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 부분, 톱 부분 물 뿌리고, 여기도 약간만 타서 뒤, 뒤로 그냥 빗질 하시고, 또, 어, 아랫단, 아랫단 뒤통수 신경 쓰지 말고, 전혀 신경 쓰지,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투블록이라 생각해요. 투블록. 내가 새로운, 새로운 느낌 만드는 거예요. 새로운. 또 항상 새로운 가이드. 내가 새로운 마음으로 적는 거예요. 길게 치고 싶으면 길게 치세요. 짧게 하면 치고 싶으면 다 이뻐. 길게 해도 이쁘고 짧게 해도 이쁜데 저는 한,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잡을게요. 한 십이 센티미터 저는 자를게요. 여러분들은 또 길어도 되고 또 짧아도 관계없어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높이 잡아서, 어, 자릅니다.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또 십이 센티미터 높이. 그 다음에 이쪽 머리를 다 이쪽으로 한가운데로 모이겠습니다. 자, 한가운데로 다 모이시기 바랍니다. 십이 센티미터. 커트가 잘 안 되신 분들은 이렇게 권홍 커트 가이드 참 좋아요. 그 가위가 알아서 내 길을 받아서 잘 잘라줄 겁니다. 쭉 빨아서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이쪽도 한 가운데 당기시기 바랍니다. 한 가운데로 쭉 당기시기 바랍니다. 쭉 당겨서. 어, 이런 테크닉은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저만 아마 이런 테크닉을 많이 사용할 거예요. 이 커트, 이런 커트를. 요즘에 또 이거 하면 또 많은 또 강사들도 따라서 할 텐데, 어, 현재로서는, 지금 현재로서는 권홍만 이러한, 어, 여, 여성의 투블록, 쓰리블록을 아마 여러분들한테 보이, 선보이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다가 이렇게, 어, 잘 안 잘라지면, 어, 꼭 교육받으러 와요. 꼭 교육받으러 오시기 바랍니다. 교육을 해서 다 가르친다고 해서 아니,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 속에 배울 때 감성이라는 게 좀 같이 배워야 돼요. 베이직만 배운다고 해서 가르친다고 해서 커트가 완성되지 않아요. 이 커트 마무리 감성을 같이 배워야지 실력 늘어요. 그래서 좀 뭐 교육비가 너무 싼데 막, 막 그런데 보다는 좀 정말로 제대로 가르쳐준, 가르칠 수 있는 걸 찾아서 꼭 여러분들이 배우시기 바랍니다. Two block, 이게 이제 two block이죠. 아랫단 윗단하고 틀려요. 그렇죠? 같이 잡아서 잡아서 해서 다시 이 부분을 좀 더 볼륨 주기 위해서, 이게 two block이죠. 이거. two인데, two block인데 살짝 잡아서 다시 구십 도로 끝에 부분만 살짝 잘라줄게요. 여기 잘라주는 이유는 살짝 뭐요? 저 볼륨을 주기 위해서, 볼륨 주기 위해서 살짝 끄트머리만 코너 부분만 살짝 잘라줄게요. 살짝 뒷부분, 그냥 옆에 부분은 그냥 안 잘라주고, 옆 이 사이드 부분은 안 해도 되고, 뒷부분만 좀 더, 어, 이렇게 볼륨 주기 위해서, 어, 끄트머리만 살짝 잘라주면은 훨씬 더 뒤통수가 볼륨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뒤통수는 볼륨이 있어야 되니까 살짝 이렇게 옆머리는 옆머리는 안 잘라도 되고, 그리고 뒤에는, 어, two block이면서 볼륨이 있죠. 그다가 좀 더 우리가 이제, 어, 좀 더 윗머리를 좀 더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 날리고 싶다 하면은 또 역시 이 부분을 잡아서 살짝만 더, 어, 안쪽을 질감 처리 해주면 좀 더 위가 좀 더 살겠죠. 얘를 잡으면서 살짝 안쪽에만 살짝만 이렇게 잘라내면은 훨씬 더 여기가 어, 살겠죠. 훨씬 더 커트가 좀 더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울 수 있겠죠. 이렇게. 이게 질감 처리도 배울 줄 알아야 돼요. 권홍, 권홍 커트의, 어, 뭐죠? 그 프렌치 커트 기법으로 질감 처리, slicing 기법, 질감 처리 좀 더, 어, 알아두면 훨씬 더 커트가, 어, 좀 더, 더 자연스럽다는 거. 안 해, 안 해도 되는데 하면 더 자연스럽다는, 하면 더 좋다는 것. 안 해도 되는데 굳이. 근데 저는 좀 더, 어, 질감 처리해서 좀 뭐 윗부분을 좀 더 가볍게 떨어지지만은 그 가벼움을 좀 더, 더, 어, 좀 더, 더. 굉장히 보면 이렇게 보면 이제 시원, 커트가 시원하다 받아질 거예요. 시원하다. 마찬가지로 질감 처리를 좀 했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제 커트는 다 끝났어요. 커트는 다 끝났고, 이제 혹시 이제 샴푸 한 다음에, 샴푸 한 다음에, 어, 혹시 이제 머릿결이 또 짤, 이제 질감 할 거 있는가 없는가를 이제 보는 거죠. 굉장히 좀 보시다시피 굉장히, 어, 상큼하죠. 이렇게 굉장히 상큼하죠. 뭐 고준희가 이제 물 묻혀서 자연스럽게 물 묻혀서 이렇게 한다면은 이렇게 이런 느낌 떨어지겠죠. 이렇게 굉장히, 어, 상큼하죠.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 이렇게 이 부분이 좀 가벼운 갑옷이 좋아요. 이게 이 부분, 이 부분이 이 그 내 뭐지 그 뭐래요? 구리나루 있는 부분, 이 부분이 이 부분을 좀 더 상큼하면 훨씬 더 좋아요. 상큼하면 이 구리나루 있는 부분 보면은 굉장히, 어, 커트만 쳐놔도 드라이 안 해도 굉장히 상큼하다는 느낌 받아요. 그렇죠? 그렇죠? 굉장히 커트가 상큼하고 깔끔하고, 그렇죠? 샴푸 한 다음에 계속, 어, 보겠습니다. 또 아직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한 사람 해놓으시고요. 지금 샴푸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이게, 이 기법이 보통 아가씨들, 아가씨들은 이렇게 머리가 뭐 외부 준, 외부 뭐 살준, 외부 준다는 건 안 돼요. 이것은 보통, 어, 아가씨들 머리, 어, 드라이. 한번 이거로 촬영해보, 이거로 한번 이제 보고, 나중에 또 이, 이 머리로 아줌마 드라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것은 아주 아가씨들 우리가 커트입니다. 상큼하죠?